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남국 의원의 가상화폐 투자 관련 의혹에 대해 민주당 내에서도 정치인의 자세가 아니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의 해명에도 아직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데다 국회의원이 코인판에서 재산 증식에 몰두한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의 송갑석 최고위원은 사월 구일 페이스북에 지도부의 일원으로서 김남국 의원에게 말씀드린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본질에서 벗어난 발언과 불충분한 해명으로 민주당에 대한 국민 신뢰를 갉아먹는 행위를 중단하고 관련 정보 전체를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송갑석 최고위원은 국민이 볼 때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많고 저를 비롯한 동료 의원들 또한 마찬가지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그럼에도 김남국 의원은 의혹을 해소하기보다 개인정보 유출 의혹을 제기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다른 당의 인사를 끌어들이고 무엇을 걸겠다는 등 불필요한 말을 남발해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송갑석 의원은 더 큰 문제는 입장문을 내며 사과는커녕 유감을 표명하는 말조차 하지 않는 태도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란 공직자, 서민의 아픔을 대변하겠다는 민주당 국회의원이 사적 이익을 얻기 위해 수십억 원에 달하는 코인을 사고 팔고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김남국 의원에게 이런 사실이 정말 아무 문제가 없는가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는 대선을 앞두고 전국의 당원과 지지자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 선거운동을 하고 있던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송갑석 의원은 투기성 위험자산에 쏠리는 청년들의 현실을 개선하고 코인 시장을 둘러싼 여러 문제점을 해소하는 것이 정치의 역할이고 국회의원의 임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이를 제쳐놓고 투기성 시장에 함께 뛰어들어 재산 증식에 나서는 것이 어떻게 제대로 된 공직자의 태도가 될 수 있느냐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